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해서 원이 있는데, 자, 원이 뭔지를 아나? 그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n인 거지. 원의 방정식을 원의 방정식 문제들 다 알 필요는 없는데 원이 뭔지는 알아야 돼. 중심이 뭐고 반지름이 뭐고, 그리고 그림을 그릴 줄 알면 돼. 그럼 뭐 지장이 별로 없어. 그리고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n이. 중심하고 반지름만 구할 줄 알면 돼. 응? 몰라도 그냥 외워도 돼. 뭐 그닥 안 나와. 직접적인 영역이 아니니까 어떻게 그리는지만 알면 돼. 원이 뭔지 알면 되고. 뭐 어쨌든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n인 거야. Y는 n분의 1x. 뭐 이런 원이겠지. 반지름이 n이니까. 그다음 y는 n분의 1x는 직선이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 이걸 y는 n분의 1x라고 해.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 이 점. 이 점을 중심으로 하고 x축이 접하는 이런 원의 넓이를 sn이라고 할 때 원의 넓이를 쓰는 거구만. 원의 넓이를 뭐에 관한 식으로? N에 관한 식으로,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라는 뭐 그렇다고 얘기네. 그러면은 또 접하는 속도를 알아야지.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을 세울 줄 알아야 돼. 원이 이렇게 있어. 이 원의 중심이 a, b래. 이 원의 방정식을 세울 줄 알아야 돼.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이 길이가 반지름이란 말이야. 반지름이 b란 말이야. B의 제곱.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으면 돼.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은 식 세울 줄 알고 그림 가지고 식 세울 줄 알고 그림 보고 <clears throat> 식 가지고 그림 그릴 줄 알면 돼. 그럼 우리는 어쨌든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 요 놈이 중심이잖아. 그럼 요 놈의 좌표를 써내면은 요 길이를 구해주면 원의 방정식을 쓸 수가 있다고. 어? 넓이니까 반지름만 알면 돼. 중심은 알 필요 없어. 반지름. 그럼 반지름은 이 길이니까 이 점의 y좌표란 말이야. 이 점의 y좌표만 알아내면 돼. y좌표. 근데 이 원의 방정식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n의 제곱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이 직선의 식이 얘란 말이야. 그럼 교점이잖아. 교점. 교점인데 y좌표만 알아내면 된다고. 그러니까 y를 소거하면 되지. 그래서 고쳐야겠네. x는 뭐가 되는 거야? ny가 되는 거지. X 대신에 ny를 집어넣어. 양변에 n 곱해주면 이렇게 되잖아. 그럼 ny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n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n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1 y의 제곱이 n의 제곱이니까 Y의 제곱으로 묶어주면은 n의 제곱 플러스 1 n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y의 제곱이 n의 제곱 플러스 1분의 n의 제곱이잖아. 그럼 y는 뭐가 되는 거야? 풀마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1분의 n의 제곱일 텐데 양수니까 마이너스는 없애줘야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지워버리고 양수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지. 이게 뭐야? 이게 이 점의 y좌표지. 이 점의 y좌표. X좌표는 몰라도 돼요. 넓이니까 반지름을 알면 되잖아. 이게 반지름이야, 반지름. 반지름의 제곱. 반지름의 제곱인데 거기다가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돼. 원의 넓이 반지름 제곱이니까 뭐가 돼? n의 제곱 플러스 1분의 n의 제곱이 되겠지. 그러니까 파이 붙이면 돼. 그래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차수 같지. 1파이가 답이겠네. 1파이가 답입니다. 4번에 있다. 근데 이거는 다른 방법도 좀 있는데 이렇게 연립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직선을 따질 때는 늘 기울기에 관심을 줘. 직선의 기울기가 n분의 1이잖아. 응? 근데 이 길이도 <clears throat> n분의 1, 기울기가 n분의 1이니까 얘 대 얘가 n하고 1이 아니고 n 대 1이라고. 응? 그럼 삼각형에서 이게 n 대 1이면은 여기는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1이 되겠지? 그럼 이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얘한테 얘분의 얘를 곱하는 거야. 얘한테 즉 n의 제곱, n의 제곱 플러스 1 얘다 루트 씌운 놈한테 뭘 곱해야 1이 나와? 이거분의 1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1분의 1을 곱해주면은 높이가 나오는 거잖아. 그럼 그 방법을 써도 괜찮아. 지금 이 길이가 n이지. 근데 얘를 갖고, 즉 빗변을 갖고 이 빗변 n의 제곱 플러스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갖고 1을 구하는 방법은 이거분의 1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n한테 뭘 곱해주면 돼? n한테 이거분의 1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1분의 1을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높이야. 그러니까 얘의 제곱은 n의 제곱 플러스 1분의 n의 제곱 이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선생님 이런 거는 연립을 잘 안 해. 그냥 이런 식으로 구해버리거든. 근데 뭐 이렇게 연립해도 상관없습니다. 연립하는 게 알기는 쉽지. 삼각형의 닮음 가지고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